똥 간다! 나 안 죽는 거 맞지? 나 안 쏠 거 맞지 얘들아? 간다! 오! 쪼효! 자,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저번에 이어가지고 타르코프 퀘스트 하던 거 마저 하면 될 것 같은데, 여하튼 타르코프는 시즌 막바지에 들어가면 여러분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름하여 창고 확장 이벤트입니다. 예. 첫 번째 거 클리어. 가져왔어요? 가져가쇼. 메카닉한테 노트북 해킹해달라고 하라네? 아, 여기서 막혔다. 이 비트코인이 완성되는 날 저는 돌아오겠습니다. 이 전에 하던 게 이제 비트코인 다섯 개에서 끝냈잖아요, 그죠? 그 다음은 그냥 얘기하는 거라서 끝냈고, 더 테라그룹 트레일 파트 팔이거든요. 요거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러시아 장비를 입고 모든 맵에서 scav 열 마리씩 잡기. 아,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오래 걸리는 거? 요거부터 하고 오늘 최대한 밀다가 끄면 될 듯? 밀다가 아마 금방 막힐 거야. 중간에 저 퀘스트 아이템 받는 게 있어가지고 밀다 보면은 금방 막힐 듯? 야, 그 라디오에다가 설치하는 거 지금 할까? 라디오 리피터 이거 뭐임? 하는 김에 이거 어렵나? 그죠? 베레스크가 들고 등대 가기? 이거 좀 약간 야수의 심장이긴 한데, 어, 어디부터 갈까? 해안가 설치부터 하고 올까요? 하나가 여기 같은데? 여기 위에? 오케이, 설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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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아, 뭐야 이거? <laughs> 타르코프답지 않아서 당황했어. 이, 이 점 오 회복이네 지금. 그 다음에 저기 무너진 집 있죠? 저기 옥상에 갖다 설치해야 돼요.
나 내가 말했잖아. 내가 이 게임 몇 가지만 해결하면 진짜 인싸게임 된다니까 님들아. 대학생 새내기랑 저거 뭐야 후배랑 이렇게 만나가지고 저기 선배랑 만나가지고 타르코프 얘기한다니까. 어. 어 선배 저도 타르코프 하는데. 어 그래? 나 카파 컨테이너야. 슈본에 도와줄까? 뭐 이런 이런 토크 한다니까 진짜. 진짜 조금만 캐주얼해지면 대박남 게임. 어? 저 무장 하나만 말아주시면 안 돼요? 제가 오늘 학식 살게요. 카우버거 살게요. 막 이런 거 한단 말이야. 아, 라이트 없어가지고 교전 빡센데? 가보자. 털린 거 같다. 털렸네. 있는데? 바로 여기서 총소리 났는데. 섬광탄도 터졌는데 막. 아, 심박수 올라간다. 심박수 올라간다.
어이, 빡세네. 야, 근데 큰일났다. 비상이다. 배고프다. 비상! 뉴비 같은데? 어, 아니네. 쌉고인물이었네. 퀘스트 깨고 나랑 똑같은 퀘스트 깨는구나 너. 이마 밥 좀. 비싼 템이 안 뜨나? 여기 먹을 거 가끔 뜨는데. 주방 가보자. 주방에 먹을 거 있겠다. 주방. 여기 주방 아니네. 주방에 먹을 게 없어? 콜라도 다 마신 거고. 나가서 트럭 찾아볼까? 트럭? 지금 배고픔 십 남았거든요. 지금 막 요동치고 있거든. 큰일 났거든 지금. 먹을 것 좀. 어이, 먹을 게 없어? 아이씨. 이 집 가보자. 이 집 가자. 여기, 여기 집은 닫혀있어 보통. 잘 안 털어. 먹을 거 있겠지. 먹을 것 좀. 배고파. 어, 큰일 났다. 야, 집에 먹을 게 없냐 야. 아, 나 굶어 죽냐? 오우, yes. 포카, 포카리 하나. 꿀떡꿀떡 꿀떡쇼 갑니다. 삼십일? 그래, 잠깐 버틸만 하겠다. 자, 지금부터가 문제인데 헬기장에 들어가도 안 쏴요 애들이? 님들? 나 진짜 안 해봐서 몰라. 나 항상 로그인 할 때 다 죽이고 와서 안 해봐서. 그냥 여기 큰 길로 가면은 안 쏴? 아, 그래? 창고만 안 들어가면 돼? 아, 무서운데? 실례합니다. 잠깐 들어갈게요. 네, 무섭다.
뭐 있는데?
Эй, земляк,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 мы так наблюдаем.
야, 밥 있냐? 나 급하다. 밥 있냐?
Вон он, сука!
원하는 수가.
Стопудово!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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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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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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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휴, 아니 비싼 거야 이거. 너 너 너 너 너. 싸구려 싸구려. 그라나다 뚜! 지금 뛰어. 설치. 여기다 설치하자. 뭔가 있어 보이. 오! 나는 조종석에 설치를 할 수가 있다.
Frequency mode. Frequency mode.
헬기는 생각 못했을 거다. 어? 오케이. 아, 나가볼까요? 빰, 빰, 빠바밤, 빠라밤. 오, 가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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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셈. 뭐야? 브이포 플래시 드라이브를 얻어서 뭐 하라는 거야 이게? 커스텀의 크로마 기방이 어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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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지 알았다. 갑시다. 여기가 크로마 키방으로 가야 되는 거. 어, 이게 나름 일 티어 같은데 이 정도면? 그래도 비싼 거는 숨기면서. 오, 롤렉스. 오늘은 시계를 잘 차고 왔네 이 친구.
아우, 내 눈. 유에스비가 꽂혀있지 않을까? 보통 꽂혀있는 게 국룰이긴 한데. 여기 있다. 찾았다. Good. 탈출. 이러고 hideout 가서 제작을 돌려요? 이거구나. 이거구나. 아하, 오케이. 뚝딱이나 뚝딱. 한 시간이면 만드네, 한 시간. 이제 scav 사냥을 하면 되는 거지? 아씨, 귀찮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귀찮네. 한, 한 맵에 두 판 정도 들어가면 될 듯? 각자. 에이, 그래도 타길라한테는 안 썰리지. 짬바가 있는데, 얘들아. 어? 화장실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둥글게 둥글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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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너흰 왜, 왜, 왜 화가 났어? 왜 화가 났어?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너희. 우와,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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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미쳤네, 왜 그래? 아야, 그만 아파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따따따따따. 아, 근데 아까 어떻게 대가리 맞고 어떻게 살았지? 탄이 쓰레기라 그런가? 아니면은 뭐 관통해서 맞았나? 알 잤다잉? 오! 깼다 이거. 갖다 내 다시. 여기요. 가져왔어요. 가져갔어요. 어, 뭐야? 어? Lighthouse 빌딩을 가라는데? 이거 들고 등대지기 만나러 가면 되는 거야? 어, 쉣! 그 이거 그냥 들, 손으로 들고 들어가면 돼? 그냥 들어가면 하이패스요? 그냥 들어가게 뭐 해줘? 총도 들지 마, 그 안에선? 아, 오케이 오케이. 가볼게 가볼게. 어, 기대된다 야. 내가 등대지기 처음 만나. 등대지기가 그거 아니야? 그 사람들 고생시킨. 아, 이게 뭐 이렇게 금지가 많아. 응? 뭐 기숙학원이야 뭐야? 응, 그 안에서 안 싸워? 사람끼리 만나도? 칼질도 안 해? 진짜? 이거는 등대부터 갔다 가야겠다. 위치가. 총을 쏘면 안 된다고? 등대지기를 만나라고? 재밌겠다. 가보자! 인생 최초의 등대지기. 난 가서 솔직히 백만 루블 먹는 거보다는 유저들이랑 안 싸우고 대화할 수 있다는 게 난 너무 궁금한데? 이제 어떻게 해? 지금 들어? 이렇게? 오! 띵동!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은행 온 거 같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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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안 죽는 거 맞지? 나 안 쏠 거 맞지 얘들아? 간다! 오! 쪼효!
내가 claymore 투명으로 바꿨어요? Claymore 안 보이네? 안 죽는다. 야, 진짜 안 죽는다. 쩐다. 저거 뭐야? 저기 저기 서 있는 거 컬티 아니야? 컬티 저거? 쳐다보면 죽어? 쳐다보면 죽어? 아, 부끄러워서 죽여버려? 알았어, 알았어. 안 쳐다볼게. 실례합니다. 어, 해골이다. 따라따란딴 따라따라따란 따라따란. 일단 들어오면 신경 안 쓰나 보네. 거의 관광지네, 관광지. 딴 따라따란 딴 따란 딴 따단 따라단 딴 따란 딴. 와우! 벌집! 와우! 개꿀. 좋아요. 벌집. 그래도 이게 간성비는 잘 안 나오긴 한데 다 가지면 재미없어 원래. 실례합니다. 우와, 이거 처음 와봐. 총 들면 안 돼? 썸네일 찍고 싶은데? 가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어디 보자. 여기도 템 뜨나? 와, 나 이거 처음 와본다. 진짜 처음 와봐. 나 이거 영상으로도 본 적 없어요, 님들. 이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여기는 안 뜸? 집 정리를 잘하나 보네. 실례요. 아, 삼 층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내려갈게요. 음, 음, 또. 아이, 못 털어? 아, 아이, 못 털어?
우와, 우와! 타르코프 이런 연출이.
Это ты? Ну да, кто же еще? Прошел все испытания? <laughs> Я смотритель. Думаю, ты слышал обо мне. Вести дела со мной хочет каждый, но не каждому дано.
뭐 약간 근자감 넘치네요. 음. 어, 대신 내 눈지 아니야. 어, 그치, 막 그 정도야. 당신은 누구지? 이러면.
Кто я в данный момент совсем не важно. Важно, кто ты и зачем ты здесь. Я смотритель. Смотрю за всем и за всеми, и все видят мой свет. В наше неспокойное время самое главное — обладать нужной информацией. Информация порождает связи. Связи дают возможности.
정보를 좋아해요, 이 친구는. 예. 기회?
Да, возможности менять окружение и, как следствие, реальность. В среде подобного рода базовая потребность человека — это выживание. Я не хочу просто выживать. Я хочу контролировать выживание.
뭐 생존을 지배하고 싶대요.
Для выживающего — да.
예.
Для того, кто обеспечивает выживаемость, все иначе.
얘는 약간 야심이, 야심차네.
Мы встретились неспроста.
여기를 지배할 생각이네, 그죠?
Во всех событиях есть смысл.
예.
Случайностей не бывает.
그래서 날 왜 부름?
Ты сам искал встречи со мной. Ты задавал вопрос себе, зачем?
나를 찾아온 건 너이지 않나? 왜 그걸 나한테 물어봄? 뭐 이러네요. 예. 내가 니 그래서 나 왜 부름 이랬더니
Приближенность к тому, для кого коллапс есть начало нового. Ты хочешь не просто выжить, ты хочешь контролировать ситуацию.
콜랍스가 뭐야? 나는 타르코프를 탈출하고 싶어.
Тарков и есть ты. Ты не можешь сбежать от себя самого, как не смог сбежать от себя самого я.
타르코프는 너 그 자체야. 너는 너 스스로부터 탈출할 수 없어. 뭐 이런 얘기 하네요. 뭔, 뭐 헛소리야 그게. 타르코프는 지옥이지.
Этому миру конец. Все эти жалкие попытки удержаться на тающей льдине в центре бушующего океана, все эти локальные стычки, лицемерие торговцев, подстрекательство, насилие, помноженное на насилие. Все это ведет к очень конкретному результату. Заката не будет.
<laughs> 등대지기를 만날 정도로 했으면은 타르코프 탈출 못하지, 그죠?
Будет перерождение.
예.
Ты не сможешь сбежать из Таркова.
넌 타르코프에서 나가지 못할 거야. 삭제 못해. 뭐 이런 얘기. 예.
Ты ничего не понял. Это нормально. Я тоже сначала ничего не понял, когда они связались со мной.
그들이라고 하니까 뭔가 약간 그 종교에 대해 지금 계속 언급하고 있어요. 약간 얘는 어떤 종교에 심취해 있음 지금.
Нам пока больше не о чем говорить. Ты сам все поймешь со временем, распутывая этот клубок.
그래서 뭐 일거리 있음?
Есть. Только не трать мое время зря. Принято. Скоро будет. Дам знать. Будет время, заходи.
생각보다 친절하네요, 이 친구. 그죠? 생각보다 친절하네. 아, 랩 가야 돼. 개싫어. 와, 랩 가면 이거 줘? 이거 줘? 우리 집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들어가볼까? 집에 갈까? 따라따란딴 따라따라따란 따라따란딴 따단 딴따단 딴 따단 딴 딴따란딴 딴따라따란. 알찼다. 나의 첫 등대지기.